눌러가지고 딱 그냥 모아버려.
하는 거야 지금? 네. 인사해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정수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보건간호 1반 담임입니다. 3학년 7반 담임입니다.
현수 안녕?
지각생은 끌어야 하나?
네. 오늘 밥 없어. 곽연두. 밥 없어.
제가 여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얘들아 안녕.
브이로그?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죠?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칼을 놓는 거예요.
네. 근육주사 놓는 모형. 맞죠?
네.
앰플. Vial. 가루.
물에.
가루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아마 그거는 진짜일 거예요. 저번에.
케이지. 짜잔. 할아버지. 굉장히 많이 편찮으셔 보이는. 여기는 <clears throat> 혈관 찾는 그래서 여기에서 주사 뿅!
언니 완전 다리가 씻어. 허리가 얇아져. 아니,
오, 맞다. 지금 신발 갈아 신고 옆에 실습실로 가면 돼요. 신발은 여기 넣으면 돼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보건간호과 부장교사 정승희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간호과 2학년 김가원입니다. 언니 소개해주세요.
저는 은평메디텍고등학교3학년 보건간호과 임소영이라고 합니다.
집이 어디죠?
3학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간호 캠프 겸 입학설명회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수술실 간호사가 실제로 알려주는 수술실 체험은 뭐냐면 아까 그 모습과 같이 이제 모자를 쓰고 고글을 쓰고 마스크를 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세요. 이쪽에 옆에 보면은 손 소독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수술실에서 쓰는 소독소를 가지고 손 닦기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수술실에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독하니까 오늘 체험이 그냥 이만큼만 해요. 자, 이제 이거.
아니, 걔들 다 먹고 있어.
짜잔.
까메를 먹고 있어. 아, 그래요? 어. 우리가 늦게 끝나서 그런 거야.
짜잔.
자, 1번 BLT 세트.
1번 BLT 먹은 사람 있어?
남자애들 보냈어.
쿠키다, 쿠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오케이.